지난여름부터 방역 조치를 점진적으로 완화하는 단계적 일상회복을 발표했던 싱가포르. 하지만 여전히 하루 신규 확진 규모가 수천 명에 이르면서 엄격한 방역 수칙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어떤 모습인지 정희경 리포터가 거리로 나가봤습니다.
오가는 사람을 거의 찾아볼 수 없는 도심. 이미 지난 팔월부터 단계적 일상회복을 예고하는 싱가포르지만 엄격한 방역수칙이 이어지면서 시민들은 거리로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을 제외한 사적 모임 인원은 최대 두 명까지로 제한되고 백신 접종을 완료하지 않는다면 다중이용시설의 입장조차 금지되는 상황.
싱가포르에서는 현재 건물이나 식당에 출입하기 전에 어플리케이션이나 토큰을 통해서 이렇게 셀프 체크인을 마치고 백신 접종까지 보여줘야지 입장이 가능합니다.
공공시설뿐 아니라 일반 기업들도 방역조치 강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기업들 대부분 재택근무에 들어갔지만 부득이하게 출근해야 하는 사람들은 각자 자가 진단키트를 이용해 코로나 검사를 한 뒤에야 출근이 가능합니다.
자가검진은 코로나 확산을 예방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가검진을 통해서 결과를 빨리 암으로써 제가 나가기 전에 제 자신도 예방할 수 있고 상대방도 예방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엄격한 제한 조치에도 하루 신규 확진자가 수천 명씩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일부 시민들은 팬데믹 상황에서 정부의 관리 감독을 우선 신뢰하지만 힘든 건 어쩔 수 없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How I think about the restriction, I feel it's quite inconsistent because it's quite uh, troublesome for those F and B. So sometimes you are able to dine in, sometimes you are not able to dine in. So actually it's quite bad for F and B and restaurants. Hopefully by next year, everything should be back to normal.
엄격한 규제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감염 숫자는 계속 높게 유지되고 있다 보니 당장은 그 효과가 있다고 보기 힘들 것 같고요.
이런 상황에서 싱가포르 정부는 다음 달부터 백신 접종을 거부한 사람이 코로나십구에 확진될 경우 무상 치료를 전면 중단하고 치료비를 본인이 부담하게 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현재 구십 퍼센트에 달하는 백신 접종률에 부스터샷까지 끌어올리기 위해 백신 접종을 위한 강경책을 내놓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싱가포르에서 YTN world 정희경입니다.